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NL기능의학TV 김광훈입니다. 케이엔엘은 여러분과 가족을 위해 좋은 건강정보 그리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 아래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댓글을 주신 구독자 한 분께서 독시사이클린에 대해서 좀 알아봐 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연구를 하고 좀 조사를 해봤죠. 독시사이클린이라고 하는 것은 광범위 항생제로서 테트라사이클린보다 작용시간이 길어서, 작용시간이 길다면 그럼 뭐 조금만 먹어도 되겠죠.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독시사이클린이 항암성을 가지고 있다는 논문이 등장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독시사이클린의 항암성에 대한 논문, 그 논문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이런 것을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독시사이클린은 테트라사이클린 구조를 일부 변형해 개발해서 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제 이렇게 부릅니다. 그 구조를 그림에서 한번 볼까요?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붉은색 네모 부분이 있죠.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는 이제 독시사이클린입니다. 이 밑에는 테트라사이클린인데 다른 구조는 다 같고 여기 붉은색 표시 요 부분만 어, 차이가 있다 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그림의 붉은색 네모가 테트라사이클린과 독시사이클린의 차이를 나타내는 부분인데 매우 비슷하죠. 독시사이클린은 박테리아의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여 박테리아 성장과 증식을 막는 그런, 어, 항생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독시사이클린 항암 효능을 다룬 논문에 대한 기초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피엠씨라고 있네요. 요 피엠씨는 PubMed Central을 줄인 것으로 미국 보건성 엔아이에이치 산하에 있는 엔씨비아이, 여기 있죠? 엔씨비아이. 엔씨비아이가 운영하고 있고 의학, 생명과학 텍스트를 무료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논문은 피엠씨에서 다루는 국제학술지인 Frontiers in Oncology, 이 학술지 발행, 아, 그 센터입니다. 여기 표시되어 있죠? 이곳에 실린 것인데 발표된 것은 여기 나온 바와 같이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이네요. 여기도 써있죠? 이천십팔 년도 이렇게.
저자 관련 정보를 보면 모두 이탈리아 피사 대학교 의대나 피사에 있는 연구소 소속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 피사 이탈리아 이렇게 하는 거 알 수 있죠. 이 이탈리아의 피사나 피사 대학이나 아니면은 그 관련 연구기관, 뭐 전부 다 이제 이런 데에 소속된 저자들이다, 그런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제목을 한번 살펴볼까요? 독시사이클린이 미토콘드리아의 생합성 방해제로서 초기 유방암 환자들에게서 효과적으로 씨에스씨에스, 즉 암줄기세포를 이렇게 줄여서 얘기한 겁니다. 이거를 줄여준다. 임상적인 파일럿 연구, 이렇게 되어 있네요. 파일럿 연구, pilot studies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본격적인 연구 전에 소규모 테스트 연구, 뭐 그런 정도 의미를 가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논문 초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온 내용은 연구 배경과 대상, background and objectives 이렇게 돼 있죠. 어, 여기에서 첫 문장에서 암 줄기세포, Cancer Stem Cells, 그래서 줄여서 씨에스씨에스 이렇게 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씨에스씨로 부르겠습니다. 암 줄기세포 씨에스씨는 종양의 발단, 재발, 전이 확산과 생존율이 낮은 다발성 타입, 유방암 등을 포함해 그 원인임을 보여준다로 시작됩니다. 암 줄기세포라는 개념은 암에도 줄기세포 능력을 가진 세포가 존재해서 그 때문에 암의 전이나 재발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줄기세포 능력이 없는 암세포는 다른 숙주에 이식했을 때 생존하지 못했지만 줄기세포 능력이 있는 암세포의 경우 이식 후에 생존하고 증식할 수 있음이 밝혀졌기 때문에 암줄기세포라는 개념을 적용하는 것이죠. 여기서 암줄기세포는 씨에스씨로 앞으로는 표현하겠다, 그렇게 소개를 했죠. 마치 상처가 났을 때 치료가 되는 것은 상처 근처 조직에 있는 줄기세포 때문인 것과 같은 그런 개념입니다. 다음에서 씨에스씨는 선택적으로 과잉 발현된 핵심 미토콘드리아 관련 단백질과 미토콘드리아 기능 방해가 새로운 잠재적인 씨에스씨를 근절하는 접근법을 보여준다. 뭐 이렇게 하고 있네요. 이어서 미토콘드리아는 박테리아로부터 진화했고 많은 에프디에이 승인 항생제, 독시사이클린 포함했습니다. 미토콘드리아를 표적으로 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유를 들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의 임상적 시험 연구는 수술 전 짧은 기간 독시사이클린 구강 투여를 하는 것이 초기 유방암 환자에게 암 줄기세포를 줄일 것인지, 즉 씨에스씨를 줄일 것인지 결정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밝힙니다. 이어지는 방법에 대한 설명은 의학적 처리 과정이므로 생략하고 결과와 결론을 보기로 합니다. 결과, 독시사이클린을 투여하기 전 종양에 비해 독시사이클린을 투여한 샘플은 씨디 사십사 마커에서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종양 크기 감소가 일어났음을 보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씨디 사십사 마커는 거의 대부분의 종양세포 표면에 있는 표지자인 단백질을 나타냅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씨디 사십사 레벨이 십칠 점 육오에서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가 독시사이클린을 투여한 환자 아홉 명 중 여덟 명에서 나타났다고 설명합니다. 그에 반해서 한 환자만 씨디 사십사가 십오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 전체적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운 긍정적 반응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비슷한 결과가 또 다른 줄기세포능 표지자인 에이엘디에이치 원에서 얻어졌다. 반면에 미토콘드리아나 세포 증식, 세포 사멸, 혈관 신생 합성의 표지자들은 두 그룹 사이에 비슷했다고 합니다. 앞에서 실험 방법에는 암 환자 아홉 명을 독시사이클린을 투여하고 여섯 명은 투여하지 않은 대조군으로 나누었는데 두 그룹은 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에이엘디에이치 원은 알데하이드 탈수소 효소의 한 종류인데 간에 많이 있습니다. 에탄올이 산화해서 독성 물질인 아세트알데하이드가 생기면 에이엘디에이치 원과 같은 효소에 의해 더욱 산화하여 아세트산으로 변하는 것이죠. 에이엘디에이치 원은 유방암의 줄기세포 표지자로 추정됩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씨디 사십사와 에이엘디에이치 일 표현형에서 정량적 감소는 전임상 실험과 일치하고 독시사이클린이 유방암 환자들 생체 내에서 선택적으로 암 줄기세포, 즉 씨에스씨를 근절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결론을 맺고 있네요. 앞으로 더 깊은 연구는 많은 환자들로 진행해서 이와 같이 조짐이 좋은 파일럿 연구를 정당화하리라고 본다는 말로 긍정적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 과정에서 독시사이클린뿐만 아니라 여러 항생제가 항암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실험 논문이 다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성 문제가 따르긴 하겠지만요, 항생제가 상당수 항암제를 대신할 수 있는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좀 널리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좋은 건강 정보를 어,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